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바울 형님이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 예수님이 사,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왜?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혔으니까 그 십자가 내 십자가고 내가 올라가면 예수님은 내려와야죠. 내려와서 어디 사실? 나 때문에 십자가 올라왔으니까 내, 내, 내 집 살아야지. 내 안에서. 이렇듯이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것 같이 내가 살게 되는 거예요. 간단히 말해서. 그 십자가는 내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는 나 때문에 오셨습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내 십자가입니다. 이 비밀이 육십육 권에 제가 그렇게 그렇게 성령님이 시켜서 하나님이 시켜서 이 말씀을 읽게 했는데, 마태복음 일 장, 어느 날은 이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까지 요시 내가 좀 더 확실하게 알아서 말을 해야 되겠다. 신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때구나. 이거 한마디 한마디를 내가 어떻게 마음대로 말할 수가, 보니까 뭐 휘황찬란하게들 말하는데 설계의 황제 영국의 스펄전 목사는 하도 사람이 갑자기 많이 와서 교회가 무너져가지고 돌로 다시 지었다고 그 책을 다 사서 봤어요. 정말 그 사람같이 말 아름답게 셰익스피어는 저리 가랄 정도로 멋있게 해놨어요. 참 흉내낼 수 없게 말해놨어요. 그래도 거기서 내 마음이 안 차요. 모르겠어요. 결국엔 내가 거기 십자가 올라가는 회개밖에 할 것밖에 없다는 것밖에 없, 나는 그렇게밖에 내가 올라가야 예수님의 십자가를 내 거로 만드는 거지. 이 바울 형님도 자기 올라가야 이 십자가는 자기 거고, 이 뭐 예수님이 내 안에 사는 것이 내가 살 수 있다. 나 때문에 오셨으니까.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 함께 십자가 못 박혔나니 이젠 내가 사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을 사랑한 것이 십자가야. 이거, 이거 이렇게 사랑했으니까 나도 십자가로 너에게 사랑했으니까. 이거 십자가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이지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또 나를 사랑하셨다고. 하나님의 사랑을 어, 내가 어, 받았기 때문에 똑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너에게 주니까 너희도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예수님 사랑 안에 들어오라 이거지. 그러니까 예수님 사랑밖에 안 해요. 이 말씀 전체가. 아니 무슨 빨리 깨닫게 해서 말을 좀 멋있게 해야 되는데 내가 이제 신학교 나오고 그러면 목사가 될 텐데 신학교 하나 갖고 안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또 대학원까지 들어가서 책이라는 책은 다 보고 하나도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아무것도. 사람의 어떤 그 성품이 나오면 막 구역질을 하고 싫어요. 말, 말 가운데. 근데 말씀만 보면 막 신선하고 깨끗하고 좋은데 아무리 커도 교회가 커도 사람이 많아도 인간의 말이 딱 나오면 여러분 그걸 구분해야 돼요. 저 목사가 하는 게 지식이 인간의 어떤 말을 꾸며서 인간의 말로 하면 그건 지옥 가는 얘기예요. 진짜 저 목사가 사람이 없어도 하나님 말만 한다면 그게 바로 여기서 바로 그거예요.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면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하나 예수님을 사랑하는 데는 내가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거짓이 없는 거예요. 정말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면 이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갑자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예수님만이 할 수 있다. 어? 막 근데 행복해, 기쁘고 막 그냥 막 즐겁고 막 구름 속에 있으면서 어떤 말이라도 한 절 딱 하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예수님 막 행복해. 그래서 하루 반 걸렸어요. 신약 이십칠 권이 돼서 에이 다시 한번 확인해야 돼. 정말 이거 내가 뭐 잘못 들었나 보다. 그래서 하루 반을 또 읽었는데 똑같아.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예수님은 아, 나 큰일 났다 이거. 내가 목사 되면 설교 삼천 편은 미리 써놨다가 평소에 해먹어야 되는데, 되는데 난 목사 되려고 내가 이게 신학교에 들어온 게 아니거든. 목사 같은 거 신경도 안 썼는데 큰일 났네. 남들은 삼천 편 준비하느라고 이 책 저 책 다 뜯어서 짜게 깨가지고 설교 준비하는데 나는 아무것도 안 쓰고 예수님만이 할 수 있다고. 이거밖에 아, 그거밖에 못 깨달고 지금도 그래요. 예수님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만. 하나님은 말씀은 예수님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예수님이 누구냐면 하나님 말씀이 사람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응? 그의 영광을 보니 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시더라. 하나님의 거저주신 은혜와 영원한 진리가 충만하고 이 말씀이 예수님이라고. 예수님 자체 본체, 하나님 본체고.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했잖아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살리는 거는 영이니 육신으로 사는 건 아무 쓸데없다. 그건 다 죽으니까 너희들에게 온 거는 영원히 하나님처럼 살게 하겠어. 하나님 생명과 영으로 살게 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만 할 수 있는 말씀이에요 이게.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도 그건 우리가 예수님을 어떻게 사랑해요? 내가 어떻게 사랑을 표시를 했어요? 내가 어떻게 내가 십자가 올라가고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이 내 안에 와 계셔서 정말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다 하면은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나를 시켜줘야 예수님을 사랑하는 제대로 사랑이에요.
이 말씀은 내가 이 세상에 있으면 죄 아멘 하지 않으면 아무 말도 나는 상관이 없는 말이라는 걸 결론이에요, 그게. 이거는 바울 형님이 이천 년 전에 깨달은 것 외에는 우리 여기 교회 성도 몇몇 하고 없어요. 아직까지. 내가 아무리 들어봐도. 딱 하나요. 내가 이 세상에 있으면 죄 아멘하고 십자가 올라가는 그 회개만 하면 이 말씀은 전부 다 내 거고, 예수님은 또 정말 영원토록 하나님과 예수님은 내 안에 사신다고 약속했잖아요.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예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지 나도 너희를 사랑하시니, 예수님을 사랑하면 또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그 거꾸로 얘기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거라고. 거기다가 하나님과 예수님이 영원토록 거처를, 이 거처라는 게 이해가 안 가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집이 없다는 게 말이 돼. 이, 어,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일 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내 의자 보좌요 땅은 내 발등상인데 누가 나를 위하여 집을 지어줄고 나의 거할 처소가 어디랴. 말도 안 되는 소리요. 하나님이 집이 없다고? 분명히 이사야서 육십육 장 일 절에 성경에 써 있어요. 이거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집이 없다고. 거기다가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누가복음 구 장 오십팔에, 오십팔 절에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집이 있대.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예수님도 머리 둘 곳이 없다. 집이 없다는 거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집이 없다는 것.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도 머리 둘 데가 없다는 거. 근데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자기 모양과 형상대로 우리를 만들었어요. 땅을 정복하고 지구의 모든 걸 다 생물을 다 다스리게 하고 모양과 형상으로 하나님의 모양으로 만들었다는 것 같고, 이 말이 결국에는 아다리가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을? 제가 깨달은 것도 얼마 안 됐어요. 요한계시록에는 천국은 정금으로 순금으로 된 금만 밟고 다니는데 수많은 보석, 온갖 보석으로 담을 쌓고, 그러나 예수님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천 년 전에 이스라엘의 아주 바리새인들이라면 아주 하나님 말씀 제일 잘 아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이 가로되 하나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하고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언제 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눈에 보이는 게 아니고 너희 안에 거하느니라. 그 말을 이해하는 사람 지금도 없어요. 천국이 내 안에 있다는 말은 어떻게 이해를 해요? 내가 천국에 들어가려고 애를 쓰는데 천국이 내 안에 있다는 게 말이 돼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영원히 거처를 나한테 거한다고 그랬잖아요. 여기. 그렇죠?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아, 내가 아버지의 사랑, 내 말을 다 지키는 사람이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받을 것이요 하나님과 예수님이 영원토록 그 안에 거처를 정하리라. 영원한 생명이 있어야 하나님의 집이 되고 예수님의 집이 되는 거지. 순금이 생명이 있어요? 우주 만물의 어떤 물건도 별이 어떤 것도 다 영원한 생명이 없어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분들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우리는 하나님의 집이라고 얘기했어요. 고린도전서 삼 장에 바울과 아볼로라는 두 사람은 우리는 하나님의 동역자로서 너희는 하나님의 집이요 하나님의 밭이라. 하나님의 집이래. 우리가. 우리에 들어오셔야 되니까 얼마나 영원토록 보장이 돼요. 내 안에 하나님이 들어오셔야만 하나님이 자기 집을 찾는 거예요. 그럼 내 안에서 같이 영원토록 같이 사는 거예요. 그게 진짜 영원한 나의 아버지예요. 그래서 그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마라. 너희 아비는 하나님이고 하나님. 왜? 너하고 같이 영원토록 하나님이 내 안에 있으니까 영원한 생명이, 영원한 생명으로 거듭난다는 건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 기도가 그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와 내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희도 우리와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요한복음 칠 장 보면 거의 그래요. 기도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이 하나가 된 것 같이 여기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과 예수님과 우리 한 사람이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아멘.
예수님하고 하나가 되려면 어떻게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그 말밖에 안 써있어요.
아멘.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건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예수님밖에 모릅니다. 살아도 예수를 위해 살고 죽어도 예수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나는 예수님 겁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돌아가신 것은 죽은 자나 산 자의 주님이 되기 위해서 돌아가셨다고. 십자가 못 박힌 거는 우리의 주가 돼서 우리의 머리가 돼서 예수님의 머리가 우리 머리하고 똑같고 우리는 예수님이 같이 사는 거하고 똑같다는 거예요. 우리의 예수님은 육체라는 거예요. 아니, 손발이나 머리가 일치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영원토록 우리는 예수님과 일치가 돼서 하나님처럼 살기 위해서 에, 믿는 거예요. 우리의 믿는 건 하나님처럼 살기 위해서 믿는 거예요.
아멘.
그러려면 예수님하고 하나가 돼야 돼요. 사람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면 육십육 권 말 아무것도 지키는 사람이, 너희 듣는 이 말은 예수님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아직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이 말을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도와주시는 영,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예수 이름으로 보냅니다. 우리한테 예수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우리에게 모든 걸 가르쳐주고 예수께서 우리에게 말한 이 모든 것을 깨닫게 해주신다고, 생각나게 한다고. 사람이 가르쳐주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서 하나님의 영이 들어오면 하나님의 영이 이걸 다 가르치게 돼 있지. 목사가 가르치고 누가 가르치는 것 같고 어떻게 영원히 사는 걸 어, 가르치고 영원히 하나님과 하나가 되는 걸 어떻게 인간이 가르쳐요? 사람이 많다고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서 내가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사시는 것 같이 살아야 돼요. 다른 거 없어요. 예수님이 나를 떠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그 말밖에 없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아멘.
아멘 하면 아무리 먼 데 있어도 예수님이 달려옵니다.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밖에 없다는데, 예수님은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찾고 있는데 전신 전력으로 우리가 응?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을 만난다고 예수님을 찾아야만이 되잖아요. 어떻게 찾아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예. 진리를 알았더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딱 하나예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한다. 아멘 하나 갖고 이 말씀은 다 내 거예요. 또 이 말씀을 지키는 사람에게 또 하나님이 나를 아주 그냥 하나님의 사랑은 다 내 사랑이에요. 또 영원토록 하나님이 집이 없다는 그게 그 집이 내가 되고 예수님이 머리가 둘 곳이 없다는 그곳이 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내가 천국인이잖아. 죽어서 천국 간다는 말은 거짓말이에요. 천국에 갔다 오니까 무슨 거기는 오만 가지 그냥 뭐 그냥 있고 누구는 큰 집 있고 작은 집 있고 그게 어떻게 영원히 살아요? 네가 크냐 내가 크냐. 하나님하고 똑같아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 하나님 내 안에 들어오시면 하나님하고 똑같이 사는 거예요. 하나님 집이 없다고 한 말이 그거예요. 예수님 머리 둘 데가 없다는 게 그거예요. 내 안에 들어오시겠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왜 우리한테 집이 없다고 그랬겠어요? 왜 우리한테 예수님 머리 둘 곳이 없다고 그랬겠어요? 네가 내 머리 둘 곳이고 네가 내 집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말은 전부. 하나님이 집이 되고 예수님의 머리 둘 곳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이 육십육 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한 거, 의로 교육, 이게 무슨 인간들 교육이 아니고 하나님처럼 살게 하는, 예수님처럼 살게 하는 교육, 예수님처럼 살게 하는 책망, 예수님처럼 살면 어, 바르게 한 거, 어? 교육과 창화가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과 교육과 왜? 이 모든 말씀 왜 썼어요? 하나님처럼 살게 하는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선한 일을 다 우리가 행하게 하려고. 이 말씀의 목적은 하나님처럼 우리가 살게 하고 하나님의 모든 선한 일을 다 우리가 하게 하려고. 하나님 내 안에 들어오셔야 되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그뿐이에요.
아멘.
그거예요. 이 말씀 내용은 이거 하나만 붙잡으면 진리예요. 이게 영원토록 이 세상에서 영원토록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도 아멘하고 해서 태어났고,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도 아멘하고 해서 살고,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도 아멘하고 해서 육신을 떠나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이 되고 예수님 머리 둘 곳이 되겠어요. 그러면 예수님과 하나님 영원히 내 안에 있으면 예수님 기도도 다 응답되죠. 셋이서 하나가 되려고 기도가. 그리고 하나님 나라는 내 안에 있으니 하나님과 예수님이 계셔야 하나님 나라지. 하나님도 없는데 천국이요? 예수님도 없는데 천국이요? 금으로 됐기만 하면 천국이요? 인간의 지혜는 아주 그냥 귀한 보석으로 금으로 돼야만이 그 인간의 지혜는 욕심밖에 없어서 그렇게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신다는 건 상상도 못해요. 그 말을 아무도 못해. 지금도 못해. 여기 써있는 건 하나님은 내 안에 계셔야 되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살아야 된다는 그 영원토록 그렇게 하신다는 그 목적으로 이 말씀을 하셨다는 우리가 시작하는 거예요. 말씀. 대답해야 돼요. 하나님은 내 안에 계셔야 되고 예수님은 내 안에 계셔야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내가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제일 사랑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